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갬성TV의 갬찬입니다. 여기는 제가 지금 오랜만에 고향에 내려왔습니다. 저희 고향 맛집을 제가 한번 소개시켜 드리고 싶어가지고 왔고, 그 맛집 하면서 리뷰까지 같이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들 학창시절 소울푸드는 뭐였어요? 저는 소울푸드가 떡볶이였거든요. 그래서 떡볶이 맛집을 한번 찾다가 지금 이제 여기를 발견을 했고, 이름은 마산 대거리의 떡볶이 뱅크라는 곳이에요. 여기가 SNS에서는 이미 핫하고요. 마산이나 창원을 소개하는 곳에서는 진짜 추억이랑 정감이 넘치는 약간 그런 이모님들이 막 하시거든요. 여러분 가시면 나의 중학교 시절, 고등학교 시절 친구들과 같이 갔던 그 느낌을 살릴 수 있는 곳이에요. 순대 약간 그 느낌 나죠? 그냥 이모들이 아예 많이 대충 먹어 이러면서 그냥 막 넣어주는 그런 느낌이고, 떡볶이 약간 옛날 시장 떡볶이 그 느낌. 그리고 이거 튀김까지. 그리고 우리 경상도 사람들은 다 순대 막창에 찍어 먹거든요. 이런 경상도 스웨그까지. 자, 이렇게 한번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일단 김말이부터 해서 국물. 떡볶이가 우리 그 약간 좀 달달한 맛이 나거든요. 달면서 그 매콤한 전형적인 그 옛날 떡볶이 맛. 쫄깃쫄깃하네. 떡은 약간 밀떡인 것 같아요. 어묵이 엄청 커요. 오징어. 순대 막창에 찍어가지고. 왜 좋아하는지 알 것 같아요. 엄청 중독성 있는 맛이에요. 그냥 우리 어렸을 때 먹었던 그 추억을 느끼는 떡볶이랑 맛이 똑같아요. 안 먹을 수가 없어요. 그리고 가격이 너무 좋네. 가격이 아까 제가 봤을 때 떡볶이 3,000원, 그리고 이거 순대 4,000원, 튀김이 이거 4개를 고를 수 있는데 2,000원이었고, 만두를 3개를 제가 포함을 했거든요. 그래서 1,000원 추가했어요. 만두 3개 1,000원. 뭐 따로따로 넣어달라면 따로따로 넣어주고, 떡볶이에 넣어달라고 하면 넣어주거든요. 저는 넣어달라 했어요. 이런 식으로 해서 먹으니까 더 맛있네.
부산 어묵이야. 두꺼워 두꺼워. 이만한 게 들어가요. 맛있네. 근데 먹다 보면 느끼겠는데 떡볶이랑 순대는 아직까지 쫄깃쫄깃하고 찰지거든요. 근데 튀김은 한지 좀 됐나봐요. 꽉 막혔죠. 이게 한 입에 넣어가지고 먹었을 때 바삭바삭한 맛은 없고요. 눅눅해졌다? 좀 약간 씹는 데에는 좀 턱이 아파요. <laughs> 너무 많이 씹어야 돼서. 가격에 비하면은 맛은 한다. 그래서 요즘에 엽떡이나 이런 데 보면은 이렇게 세트하면은 2만원, 거의 막 2만원 가까이 하는데 이거 다 해서 10,000원인데 전 이거 먹을래요. <laughs> 여러분 만약에 어제 드시다가 남은 치킨이나 이런 거 있으면 와 진짜 무조건 찍어봐요. 요즘에 치킨이랑 떡볶이 많이 먹잖아요. 아, 이 떡볶이 강추드려요 진짜. 얘가 많이 퍽퍽해요. 김말이가. 와, 지금 중학교 때 지금 막 고등학교 때 지금 다 왔다 갔다 하고 있거든요. 지기네. 제가 가서 포장을 해왔거든요. 근데 사람이 엄청 많더라고. 안에, 가게 안에. 왜 그런지 알 것 같아. 일단 맛이 중독적이에요, 여러분. 가격이 싸고 양도 많고 맛도 괜찮아. 누구라도 안 좋아할 수 없어요. 진짜 괜찮아요. 근데 약간 튀김 이런 건 좀 퍽퍽하거든요. 그래서 가능하다면 거기 가서 드실 때는 튀겨달라고 하시거나 그냥 드실 때는 4조각만 드세요. 네, 이거 튀김은 그냥 드시려면 드시면 되는데 전 솔직히 비추 튀김은. 떡볶이가 예술이네. 지기네 그냥. 다 먹었어. 자, 여러분, 제가 오늘 먹어본 건 마산의 떡볶이 맛집 떡볶이 뱅크인데요. 일단 전체적으로는 다 좋았어요. 진짜 그 떡볶이는 달달하고 매콤하고 약간 중독적인 맛이어서 계속 손이 가는 맛이었고요. 순대는 잘 삶았나 봐요. 예, 잘 삶아서 그런지 탱탱하고 촉촉하고 우리 먹는 식감이나 이런 거는 전혀 거부감 없이 그냥 계속 들어갔네요. 떡볶이 국물이랑 좀 약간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튀김은 좀 제가 비추를 드릴게요. 튀김을 뭐 포장을 만약에 해오신다면 에어프라이기라든지 아니면 집에서 튀길 수 있으면 되는데, 솔직히 그렇게까지 수고를 하면서까지 우리가 포장을 잘 해먹진 않잖아요. 그런 수고를 덜려고 하는 건데, 그리고 뭐 만약에 가서 드시는 거라면 튀김은 무조건 튀겨달라고 하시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좀 눅눅해서 찍어 먹는 내내 약간 퍽퍽해서 목이 좀 막혔어요. 무조건 음료가 있어야 된다 그런 느낌이어가지고 일단 가격은 전체적으로 너무 좋았고요, 여러분. 가성비, 맛 뭐 다 괜찮은 맛이었죠. 지금 이렇게 프랜차이즈가 많은 시대에 이런 동네 이런 떡볶이집이나 이런 동네 음식점들이 좀 많이 잘 됐으면 좋겠는 바람도 있고, 그리고 그 프랜차이즈 속에서도 아직까지 살아남고 SNS 속에서 이렇게 핫하다는 건 그만큼 단골도 많은 거고 이 맛이 보장된다는 걸 의미하거든요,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들도 그냥 가서 기분 좋게 즐기면 될 것 같고, 이 싼 맛에 그 우리 학생 때 그 맛, 추억의 그 맛에 젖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한 가지 더. 경상도 사람들은 뭐 다 아시지만 쌈장에 순대 한번 찍어 드셔보세요, 여러분. 정말 색다른 느낌이에요. 우리 그냥 일반 소금에 찍어 먹는 것보다 뭔가 이런 맛이 있었나는 약간 참신한 맛이 있어요. 이걸 제가 말씀으로 표현을 잘 못 드리겠는데, 저는 원래 어릴 때부터 이렇게 먹었어가지고 이 맛에 익숙해 있거든요. 쌈장에 한번 찍어 드셔보세요. 진짜 색다른 맛이 그냥 느껴질 거예요. 오늘 먹방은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오랜만에 뭐 개성이 없이 맛집 탐구 생활을 이렇게 한번 찍어봤는데 갬촌 요괴랑은 좀 더 색다른 느낌이네요. 자, 여러분들 저는 오늘 여기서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부탁드릴게요. 부탁드려요. 바이바이.